일월 십일일 아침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강습이 있는 날이고요. 인증을 해야죠.
카드를 화면과 같이 입력하세요.
네. 오늘은 빼빼로, 아, 빼빼로데이는 아니네요. 일월 십일일은. 어, 지산은 보강제설은 오늘은 없고요. 한번 봅시다. 뭐가 있나? 네, 여기 푸드코트인데 여기에 인증기가 하나가 옮겨왔어요. 네, 여기 인증기가 하나 더 있습니다. 그리고 어, 예쁘네요. 이렇게 보니까. 오늘 날씨는 살짝 안개가 꼈고 설질은 뭐 괜찮습니다. 영하 한 사 도 정도 하는 것 같아서 어, 좋네요. 오 번은 다 확장을 했고, 그래서 스키 타기는 아주 좋아요. 네, 잠시 뒤에 뵙겠습니다. 짠!